마크 새로운 세계. 어, 더블유에이에스디 눌러 눌러서 한영? 아, 한영? 뭐야? 클릭하면 어? 어, 새로운 제작법이 해제됐대. 제작법 책으로 확인해보세요. 그게 뭔데 이십 동안 뭐? 확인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누르고 있으면 파괴할 수 있다고? 오! 얘 뭐야, 안 떨어져. 우와. 얘 여기까지도 닿네? 오. 아, 일단 돌아다니면서 뭐라도 합시다. 막대기. 아, 얘 잡으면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세 이거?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왜 안 죽지? 일단 얘만 때려잡아보자. 아니, 얘 거북이라서 바다에 떨군다고 죽지도 않을 거 아니야? 어, 죽었다! 아, 그냥 튼튼한 거야. 뭐야? 어디 갔어? 어, 있다. 따라오라는 건가? 어, 뭐야? 어! 아, 뭐야, 뭔데? 생각보다 센데요? 아, 죽으면은 전부 다 잃어버리는 거야? 일단 알았어요. 시스템을 너무 믿어버리면 안 돼요. 제가 보기에는 도끼 같은 게 있을 거예요. 막대기로 지금 이따구로 캐는 게 아니고 도끼 같은 게 필요한데, 도끼를 캐려면 뭔가 돌이 필요하겠죠? 돌도끼라든가 그런 것부터 천천히 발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적당히 일단 좀 캐. 무게 제한 같은 건 없는 것 같아 아마. 더 아래로 내려가 볼까? 어? 요거는 굉장히 튼튼한 거예요. 자, 이제 난 여기서 탈출을 해야 돼요. 아, 안 놔줘 이거. 잠깐 벽을 파요. 자, 그래 제작대를 놨어. 아, 혹시 다시 캐봐. 제작대를 다시 들어가 주고 나오고,
이거 지구원형설 구현해서 아래로 계속 가면 반대편 땅 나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 이렇게 다시 놔. 됐다. 이렇게 한 다음에
방금 리을이응 현우탐 크크크 마크 반응 갓겜이네 크크크.
이렇게 한 다음에 제작. 아! 아! 이렇게 하면 우클릭을 해갖고 할 수 있구나. 아, 나무 곡괭이. 곡괭이를 만들려면 가문비나무 판자. 그래, 가문비나무 판자 놓고 나무 곡괭이, 곡괭이랑 괭이랑 삽이랑 도끼랑. 일단 곡괭이. 좋아.
천재인걸?
좋아. 아! 야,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거 하니까 이제 돌도 캐지네. 이렇게 해서 나가면 되겠다. 오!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캐다 보면은, 어, 물! 그렇지. 이런 식으로 나갈 수 있어요. 아, 물속 들어간다고 뭐 죽거나 그런 계열은 또 아닌가 보네. 잠수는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컨트롤, 시프트, 알트, 알, 이, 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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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야! 어! 야! 야, 야! 안 돼! 어, 뭐야, 어디로 던져졌어, 이거? 뭐야, 어디 갔어? 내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아, 뭐야, 이거 물속에서 죽어? 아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내가 여태까지 이거 얼마나 많이 캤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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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곡괭이 저기 있다, 곡괭이 저기 있다. 떠내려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지금 알았어, 알았어. 나가는 방법 알았어. 나가는 방법 알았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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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뭔데? 뭐야? 어? 뭐야? 어, 이 돌은 내려와죠? 어, 뭐, 왜? 어, 아, 아, 요렇게 깎으면 내가 나갈 수 있네. 그래, 모래고 뭐고 떨고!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그래. 사람이 이래서 머리를 쓰고 살아야 돼요. 음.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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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이, 미친놈! 야, 어떻게 달려, 어떻게 달려? 주민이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좀 아무래도 몹인 것 같은데? 너 임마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누군지 알아? 아냐고. 어? 아니야? 어이, 저 새끼 또 따라왔네? 아이씨. 죽어라. 아이, 뭐야. 아, 왜. 너 또 뭐야? 아, 뭐야. 야, 뭐 왜 이렇게 많아? 야, 뭐야, 이거.
오! 알았어. 그러니까 밤이 되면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대충 그런 느낌인가 본데, 그러면 파밍을 해서 내 몸을 지킬 만한 무언가를 찾아야 된다. 일단 나무를 캐요. 이렇게 나무를, 야, 야! 야, 지금 나 살아나자마자 아무것도 없는데 계속 때려도 돼? 잠깐만. 얘 어떻게 해? 야. 아니, 야, 나 좀 일단 살려주고 죽었으면 장비라도 주든가, 이 새끼들아. 어. 어. 오케이.
님들 우리 다같이 야동 보는 건데 훈수하지 맙시다. 야한 거 오래 봐야지.
어! 야, 안 돼, 안 돼! 야, 여기 왜 바다야! 야, 나가, 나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 에, 기다려, 기다려. 진짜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막대기를 몇 개를 얻어서 저걸 해야 돼요. 돌도끼까지 만들고 돌검이랑 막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기반을 좀 마련해야 돼. 아이, 미친놈아! 내가 웃어? 내가 지금 닥소로 단련된 몸인데 임마. 너 조금만 더 가면 그 낭떠러지요. 알아? 잘가 임마. 이 새끼 점프도 하네? 어, 아침 됐다, 아침 됐다. 이제 쟤네들 안 덤비나 보다. 아니다. 씨. 제발 막대기, 막대기. 아니, 막대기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참나무 판자, 가문비나무 판자. 아, 그러네. 막대기 만들 수 있네. 자, 이렇게 가문비 판자 네 개를 갖고 오고 막대기를 네 개를 만들어요.
아저씨 닥소로 단련되셨다면서 물에는 왜 이렇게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자, 나무 곡괭이 하나 만들고 이 곡괭이로 지금 시작을 해야 돼요. 나무 도끼도 하나 만들자. 됐다. 좋아. 자, 곡괭이. 이렇게 할 때는 요렇게 해야 될 테고. 오케이. 마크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행복을 전하는 크리클피.
이클 서른두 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S가 없다냥. 아, 미쳤다.
도저히 못 참겠다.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저는 그냥 날로 먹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행복을 빕니다. 잘 자요.
행복을 전하는 크리클피.
이클 서른두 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S가 없.